웹툰 작가 주호민이 패널로 출연 중인 배성재의 텐의 고정 코너 말년이 편한 소인배 판단소가 불방됩니다. 주호민을 향한 여론의 따가운 시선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주호민은 자폐 성향의 아들을 담당한 특수교사를 무리하게 신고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예정된 에스비에스 파워에프엠 배성재의 텐의 코너 말년이 편한 소인배 판단소는 방송이 보류됐습니다. 말년이 편한 소인배 판단소는 청취자로부터 소인배인지 아닌지 궁금했던 사연을 받아 이야기는 나누는 코너로 주호민과 이말년이 고정 패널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홈페이지에 기재된 배성재의 텐 요일 편성표에 따르면 월 이 회 청취자들과 만나는 이 코너는 토요일 방송이 예정돼 있었습니다. 토요일 방송분인 만큼 제작진은 디제이 배성재, 패널 주호민, 이말년 등 출연진과 함께 사전 녹음까지 마친 상황입니다. 하지만 당초 계획과 달리 말년이 편한 소인배 판단소는 이날 방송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주호민이 자신의 아들을 가르치던 특수교사를 경찰에 신고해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편성 변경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주호민을 향한 부정적인 여론을 의식한 제작진의 조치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이날 에스비에스 홈페이지 시청자 게시판에는 에스비에스 꼬꼬무에서 주호민의 출연분을 편집해달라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주호민은 아들의 특수교사를 처벌하려 했다가 역풍을 맞고 있는 셈입니다. 주호민은 이날 방송된 꼬꼬무의 통편집 없이 등장했지만 꼬꼬무 측은 방송에 앞서 논란을 의식한 듯 시청자분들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다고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습니다. 주호민이 고정 멤버로 합류한 티비엔 라면꼰대 여름캠프도 오는 팔월 사일 첫 방송을 앞두고 난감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제작진은 현재 주호민에 대한 편집 여부를 검토하는 등 관련 사안을 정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성재의 텐 측이 주호민이 고정 패널로 출연하는 말년이 편한 소인배 판단소의 방송을 일시 보류한 가운데 타 프로그램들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편 해당 특수교사가 작성한 경위서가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온라인상에 공개된 교사의 경위서에는 사건은 이천이십이년 구월 오일 통합학급에서 사건이 발생하면서 시작됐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교사는 통합학급 수업 도중 A 학생은 갑자기 여학생 앞에서 바지를 내리는 행동을 했고 여학생은 큰 충격을 받아 등교를 거부하며 사건이 접수가 됐다고 했습니다. 이어 교사는 엄청난 사안이었지만 피해 여학생 학부모가 강제전학 분리조치를 원했는데 해당 조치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어 통합 시간을 최대한으로 줄여달라고 피해 여학생 학부모가 요청했다라고 합니다. 이후 개별화 교육지원팀 회의가 열렸고 회의에서는 특수교사의 지원 시간을 최대한 A 학생에게 배정하고 전교생 대상 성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하자는 방안이 채택되며 사건이 종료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녹취가 됐던 지난해 구월 십삼일의 상황에 대해선 부메랑 단어를 이해하기 위해 제시한 학습 동영상을 집중해 볼 수 있도록 강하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받침이 들어간 받아쓰기 급수 교재 열 문장 중 버릇이 매우 고약하다라는 표현을 이해시키기 위해 수업 중 피해 학생에게 바지를 내린 행동이 고약한 행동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말과 함께 추가로 이 행동 때문에 A 학생은 친구들을 못 만나고 친구들과 함께 급식도 못 먹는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학생에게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강조한 것일 뿐 학생을 정서적으로 학대하고자 하는 의도는 결코 없었음을 맹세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기소 내용에 대해 교사는 녹취가 됐던 날에 A 학생은 특수학급 수업 시간에 앞 강당에서 나는 음악 소리를 듣고 수업 중에 교실 밖으로 자꾸 나가려고 했다. 특수교사는 그런 A 학생을 나가지 못하게 막으면서 수업 중 교실을 나갈 수 없음을 반복적으로 인지시키기 위해 노력했고 교실 밖으로 뛰쳐나가려는 학생의 행동을 제지하기 위해 단호한 어조로 나갈 수 없음을 이야기했다. 학생에게 안됨을 이야기하기 위해 다소 부정적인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해 검찰에 기소됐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학생에게 한 말들은 너 교실에 못 가. 친구들 얼굴도 못 봐. 왜 못 가는지 알아? 등의 표현이었다. 교실로 가려는 학생을 말리면서 반복적으로 학생에게 단호한 어조로 말한 사실은 있으나 이는 A 학생을 학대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어떻게든 학생의 교추를 막아 이 차 피해를 막고 싶어서 한 행동이었음을 말씀드리고 싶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구월 십팔일 일요일에 A 학생의 부모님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연락이 왔고 특수교사와 면담 일정을 잡았으나 학생의 부모님께서 다시 이를 취소했다. 십구일 담임 선생님께서 A 학생의 부모님과 통화 중 특수교사의 아동학대 정황이 포착됐다는 말을 전달받았다. 추후 가방에 녹음기를 넣어 보냈다는 것을 알게 됐다. 이십일일 경찰 통보로 신고 사실을 알게 됐고 십일월 이십일일 경찰 조사를 받았다. 십이월 십오일 녹음기에 녹음되지 않은 앞뒤 상황들은 모두 무시한 채 특수교사는 정서적 학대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다. 십이월 이십칠일 검사의 수사를 거쳐 불구속 구공판 처분을 받고 현재 교육청에서 직위해제 통보를 받은 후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교사는 제가 했던 말에서 다소 과장되거나 반복적으로 표현된 부분이 있었다는 점을 저도 알고 있다. 하지만 저도 교사이기 전에 한 사람인지라 특급으로 처리해야 하는 모든 사안들을 특수교사 개인이 오롯이 떠안고 처리하는 과정 속에서 순간적으로 지친 마음이 들었다. 교사는 어떤 상황이라도 평정심을 잊지 않고 학생을 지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선생님이 계실지도 저를 이해하지 못하실지도 모르겠다. 순간 격양된 표현을 사용하여 학생을 지도했던 그때 상황이 속상하고 사건의 처리 과정 속에 지쳐버린 제 자신이 원망스럽기도 하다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하지만 특급이라는 중대한 사안을 해결하기 위해 각자 이해관계가 다른 사람들을 조율하고 합의점을 찾는 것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더 힘들고 버거운 과정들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정들을 교사로서 잘 이겨내려고 노력했던 것은 A 학생이 그만큼 더 성장하기를 기대하길 바라는 애정 어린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누구보다도 아이들을 사랑했고 지금 이 순간도 다시 교실로 돌아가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다. 제발 도와주시길 간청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법조계에 따르면 수원지법 형사구단독 곽용원 판사는 특례법 위반 혐의로 경기 용인의 한 초등학교 특수교사의 재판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A군의 아버지가 주호민이라고 알려지자 주호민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작년 구월 저희 아이가 돌발 행동으로 인해 특수학급으로 분리 조치되어 하루 종일 특수학급에서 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건 당일부터 지속적으로 평소와 다른 매우 불안한 반응과 두려움을 표현하였습니다. 등교도 거부하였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주호민은 초등학교 이 학년인 발달장애 아동 특성상 정확한 의사소통이 불가능하였고 특수학급에는 장애아동만 수업을 받기에 상황을 전달받을 방법이 없었지만 확인이 필요했습니다. 녹음에는 단순 훈육이라 보기 힘든 상황이 담겨 있었고 큰 충격을 받았지만 우선은 주관적 판단이 아닌 객관적 관점에서 문제가 있는지를 판단하고자 외부 자문을 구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총 다섯 명의 변호사 및 용인경찰서 아동학대 담당관과 상담을 거쳤다며 저희는 경찰 신고보다는 학교 차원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싶었습니다만 교육청 및 학교에 문의해본 결과 정서적 아동학대의 경우 교육청 자체적으로 판단하여 교사를 교체하는 것은 어려우며 사법기관의 수사 결과에 따라서만 조치가 가능하다는 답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고민 끝에 경찰에 신고하게 되었습니다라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주호민은 저희 아이의 돌발 행동이 발생한 것은 저희가 신고한 특수교사의 수업시간이 아닌 다른 일반 교사의 수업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특수교사의 행위는 해당 사건 일주일 후에 발생하였습니다면서 본인의 수업시간 중에 발생한 일이 아님에도 우리 아이에게 매우 적절치 않은 언행을 하였으며 이는 명백히 문제의 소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라고 전했습니다. 주호민은 해당 교사의 직무가 정지되어 다른 학부모님들께 큰 고충을 드리게 되어 괴로운 마음뿐입니다. 그래서 탄원도 하셨겠지요. 이해합니다. 이러한 사정을 알려드리려 했으나 여의치 않았다. 현재 관련 사안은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니만큼 교사의 행위가 정당한 훈육이었는지 발달장애 아동에 대한 학대였는지 여부는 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신과 함께 원작자이자 유명 웹툰 작가인 주호민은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올해 나이 만 마흔일 세입니다. 주호민은 배우자 한수자와 결혼해 첫째 아들 주선재 이천십삼 년생, 둘째 아들 주선율 이천십육 년생을 자녀로 두고 있습니다. 앞서 주호민은 여러 방송과 유튜브 콘텐츠 등을 통해 첫째 아들이 자폐를 앓고 있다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록에 출연해 자폐를 겪고 있는 아들을 언급하기도 했던 주호민은 신과 함께가 터졌을 때 아이가 아팠습니다. 자폐였습니다. 감정의 파도가 컸습니다. 힘든 시기였다며 인간 주호민이 쓰러지고 아빠 주호민이 일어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때부터는 아이한테 많이 신경을 썼다라며 힘들었던 과거를 얘기했습니다. 이어 아이가 자폐라는 걸 말하지 않았다. 굳이 말을 안 했다. 아내가 왜 방송에서 둘째 얘기만 해? 생각해보니 그렇더라. 은연중에 굳이? 그런 게 있었나 보다. 그때 너무 부끄러웠다. 왜 숨기고 있지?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진행하던 라디오 프로그램에 얘기를 꺼냈더니 다 이유가 있었구나 이해를 해주셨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주호민의 사연을 들은 누리꾼들은 따뜻한 응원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앞으로의 재판 결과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